1995년 대전 도심에 들어선 연구용 원자로 하나로입니다. 열 출력은 30메가와트로 원자력 발전소의 1% 정도 규모에 불과하다고는 하지만 핵 연료를 사용하는 엄연한 핵시설입니다. 원자력계는 열 출력이 낮아 발전소보다 안전하다고 평가하지만 사고 위험이 없는 건 아닙니다. 실제 2011년 2월 이 연구로에서 방사능이 누출되면서 방사선 비상단계 백색 비상이 발령됐고 원자로 반경 800m 이내 주민들에게 주의령이 내려지기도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2004년 4월 방사능에 오염된 중수가 누출돼 연구자 7명이 피폭됐고 2005년 6월 방사성 물질인 요오드 131이 빗물에서 검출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2011년부터 5년간 방사성 폐기물을 불법으로 매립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작년에만 해도 지금 1년 사이에 3번이나 정지가 됐어요. 정지가 된다는 거는 고장이 계속 발생되고 있고 고장의 위험은 사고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2022년 들어설 기장 연구로 역시 하나로와 같은 기능을 갖추고 있는 15메가와트급 핵시설입니다. 특히 기장 연구로는 반경 1km 안에 많은 사람이 이용하는 쇼핑몰이 있고 2km 이내에는 마을과 해수욕장까지 있습니다. 시민단체가 기장 연구로 건설을 승인한 원자력 안전위원회와 이를 자축한 부산시, 기장군 등을 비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핵 폐기물을 만들어내는 핵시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분명한 핵시설로 규정을 하고 부산과 같이 이렇게 핵발전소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에 또 다른 핵시설이 들어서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고요.
탈핵 부산 시민연대는 연구로 건설 승인 철회를 촉구했지만 원안위는 운영허가 절차 등을 통해 안정성을 철저히 확인하겠다는 원론적 입장만 내놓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준석입니다.